여러분에게 돈은 무엇입니까? 세상에서는 돈의 흐름과 방향이 갑과 을의 기울어진 관계를 결정합니다. 돈의 흐름과 방향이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규정하는 게 일반적이지만, 우리는 누군가를 물질로 도와주면서도 여전히 건강하고 대등한 관계 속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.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돈과 물질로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 겁니다. 그러므로 돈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을 하나님의 은혜로 옮겨보십시오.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은 상황에 매이지 않는 자유함, 그리고 기쁨 가운데서 선한 일에 부요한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